자, 그거 선생님이 좀씩 힌트를 줄 테니까 오케이. 지우는 좀 풀어보고. 자, 원래는 틀린 거를 풀어볼 시간을 주는 게 맞는데 어, 십 몇 번?
저 풀었어요. 십이 번. 이 번.
십이 번? 답 뭔데?
y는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원래 틀린 거에 대한 시간을 주는 게 맞는 건데 선생님이 니네들한테 다 계속 어 마이너스 가자.
아, 마이너스.
자, 영원히 시간 줄 수가 없는 거야. 이거 빨리빨리 끝내야 되니까. 아직도 한다는 게 믿겨지지 않는다. 자, 어느 게 지엑스고 어느 게 에프엑스인지 다 나오잖아. 점 두 개씩 끝내라고. 자, 봐봐. 에프엑스. 너 이거 답이 근처였으면 내가 너한테 풀라고 할 텐데 너 답이 근처도 안 가가지고 완전히 내가 다시 풀라고 하는. 아니, 그냥 선생님 힌트 주는 거야. 에프엑스는 여기 딱 보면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야. 지나는 점이. 그리고 마일 콤마 일 지난다라고 그림에 그려있다. 그림에 그림에 그래프에 그렇게 그려있다고. 그 다음 y는 gx. 얘 그래프를 잘 보라고. gx 보면 일 콤마 영에 그리고 마일 콤마 일 이렇게 지난다라고 얘기하니까 너가 이 두 점 지난 직선식을 못 구해? 이 두 점 지난 직선이 못 구해? 절대 아니라고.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구하면 구하면 어떻게 한다고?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gx 여기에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다 이렇게 두 개 대입하면 되잖아. 자, 이거 해보자. 네가 네가 불러봐. 그럼 마삼에서 마일까지 몇 증가했어 x?
마이너스 이. 아, 이만큼 이분의
아니지. 쌤이 방향을 봐야지. 이렇게 가는 거지.
빼는 거야.
두 칸 증가, 두 칸 증가. 마삼에서 마일까지 두 칸 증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자, y는 이분의 일 엑스. 그 다음 플러스 b라고 쓰고 음, 이거 넣으라고. 마삼 콤마 영 집어넣으란 말이야. 그게 얼마야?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야?
밑에 밑에 b 말고 y는 gx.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자, 마삼 콤마 영을 넣으라고. 마삼 콤마 영.
아, 그럼 이분의 삼.
그래, 이분의 삼. 얘 하나 나왔지. 그 다음 두 번째
응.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여기다 일 넣으면 영 되네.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맞네. 그러면 잘 봐봐. 이게 내가 지금 y는 이라고 썼지만 이 y가 아니라 얘가 결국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거야. 함수 에프엑스. 얘는 함수 gx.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래서 너를 너를 여기다 넣어라. 어렵게 하나도 없네. 자, 이 에프엑스 이분의 일 엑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이놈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계산하면 x 플러스 삼, 그죠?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영. 이거 왜 한 얘기? 자, 이분의 삼 엑스 괜히 와서. 자, 사 빼기 이분의 일 뭐야? 이분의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분의 칠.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그러니까 이게 답이야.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보다 작다. 세모. 자, 십이 번. 십이 번 됐네.
맞았어.
세모. 아, 세모 치든 동그라미 치든. 자, 십삼 번 힌트.
아, 필요 없네.
힌트 줄 거야, 힌트. 자, 얘가 교점이 일 사분면. 자, 지우야, 지우야, 너 십삼 번 맞았니? 아까 고쳤니? 답 뭐 나왔어?
마이너스 일보다 아 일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고 영보다 크고 삼분의 일이요.
또. 어, 그렇지, 맞았네. 자, 색연필 있으면 그거 세모를 치세요. 자, 그거 지금 여기처럼 자, 두 일차 함수 그래프의 교점이 일 사분면에 있으면 만나는 거 일 사분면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야. 자, 둘 중에 항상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그래프는 그리라고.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래프는 내가 충분히 그릴 수 있어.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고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내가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는, y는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이라고 그랬는데 그 얘기는 뭐냐? 여기 이를 지나는 직선인데 교점이 몇 사분면? 교점이 일 사분면 위에 나와야 되니까 이게 이렇게 내려가도, 이렇게 내려가도, 이렇게 내려가도 교점이 어디서 나오게? 일 사분면에 나오게. 그 다음에 얘가 위로 가잖아? 위로 가면 직선을 요렇게 그어서 여기서 교점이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럼 선생님 왜 노란색 그리고 왜 빨간색 그렸어요? 이렇게 물어볼 텐데 노란색은 기울기 음수, 그지? 그 다음에 빨간색은 기울기 양수인 걸 표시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 됐어? 자, 그래서 노란색이든 빨간색이든 직선식이 뭐가 되냐? y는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야. 교점이 일 사분면에 와있다 라는 얘기는 x좌표 y좌표 둘 다 부호가 뿔뿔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럼 얘하고 얘를 연립해. 뭘 연립하냐? 얘는 식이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둘이 연립하려면 빼버리라고. 빼. 자, 빼요. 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 x. 자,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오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 m이 뭐예요? 라고 넘어가면 m 플러스 일 x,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돼요? 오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해. x는, 아이고, 이거, 이거 뭐야? x는 m 플러스 일분의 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이 얘기는 뭐야? 이 x값의 교점 x값의 좌표 이놈이 양수가 돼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지.
네.
됐니? x값의 교점의 좌표가 양수가 돼야 돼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선생님 x만 양이 아니라 y도 양수가 돼야 되죠. 맞아. 그럼 얘를 여기다 넣으라고. 자, 그러면 y는 지금 얘기한 m 플러스 일분의 오 빼기 삼이니까 빼기 삼은 요렇게 쓸 수 있지. 요렇게 쓸 수 있지. 빼기 삼. 맞아. 통분은 m 플러스 일로 하고 오 빼기 삼 엠 마이너스 삼, 즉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 얘도 얘도 이렇게 된다고. 근데 아까 얘기했던 얘가 양수니까 얘가 양수라고 치면 너가 뭐가 돼야 돼? 너가 양수가 돼야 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지? 삼 엠 요쪽 이 엠은 삼분의 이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래서 이거는 양수를 했으니까 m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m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자, 공통 부분을 찾아야 돼. 수직선이 두 개 나왔을 때 공통 부분이 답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읽어보면 m은 삼분의 이보다 작다 이렇게 가는 거고 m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가서 공통 부분이 여기가 되니까 결국 m값은 요렇게 써야 되는데 문제에 보면 문제 끝자락에 m은 영이 아니에요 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거 쓰고 얘도 써주라고. 알겠니? 요 안에 m이 쏙 들어가니까 m 영인 게 쏙 들어가니까 요거를 다 답으로 써줘야 된다. 혹은 혹은 요렇게 쓰면 되지. 영이 잘리니까 그렇지.
일보다.
요렇게 또는 영부터 m은요 삼분의 이 요렇게 쓰면 더 속 편할 수 있지. 그지? 요것 또는 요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됐니? 근데 뭐 요렇게 위처럼 써도 큰 상관은 없다. 요것도 세모 치면 됩니다. 됐죠? 자, 십사 번부터 십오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풀러요?
어, 풀어도 좋은데 이 중에 좀 잘 모르겠는 거 힌트를 줄까요?
그냥 우선 우선 풀고 우선 풀고.
우선 푼다고요? 알겠습니다. 우선 푸세요.
아니 근데 이, 이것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뭘요?
동영상 또 끊을 거죠.
아니 아니 해 빨리. 상관하지 마. 상관하지 마. 끊어도 돼.